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5월 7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선 계속해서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 먼저 이전 테크투데이에서 언급됐던 내용 업데이트부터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번 갤럭시 Z 플립6와 폴드6 같은 경우 동영상 관련 AI가 새롭게 추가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배터리에 관한 갤럭시 AI 기능도 추가가 되면서 배터리 소모가 덜 되도록 개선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추가가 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엑스유저 판다플래시에 의하면 해당 기능이 새롭게 추가가 되면서 이번 Z 플립6와 폴드6 같은 경우 배터리 AI가 없을 때보다 배터리 소모량을 5에서 10% 정도 더 아낄 수 있으며, 정확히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는 모르겠지만 백그라운드 프로세서를 사용하지 않을 땐 자동으로 꺼주면서 배터리 소모를 줄임과 동시에 절전 성능과 같은 부분 없이 정상적인 성능을 발휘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플립6 미국판 버전의 추가적인 긱벤치 6 벤치마크가 유출되었으나 해당 벤치마크 또한 이전에 유출됐던 기록처럼 S23 울트라를 사용한 조작된 벤치마크 기록임을 확인되었으며, 참고로 이번 플립6 미국판에는 스냅드래곤 8 3세대가 탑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계속해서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이번 플립6와 폴드6의 추가적인 캐드 도면이 아이스유니버스의 웨이보 그리고 케이스 제조업체 틴본을 통해 공개가 되었습니다. 먼저 플립6 같은 경우 커버 화면이 플립5와 동일하게 폴더 모양의 커버 화면이 탑재되는 부분이 확인되었으며, 대신 후면 카메라 크기는 50메가픽셀 메인 카메라가 탑재되면서 렌즈 크기가 커진 것으로 보여지고, 충전 포트 부분을 확인해봤을 때 스피커 모듈이 이번 S24 시리즈처럼 한 구멍으로 뚫려있는 방식으로 변경된 부분이 확인되었습니다. 폴드6의 캐드 도면도 공개가 되었는데, 아이스유니버스가 공개한 캐드 도면부터 확인해보면 실제로 이번 폴드6는 플랫한 테두리로 변경이 되었고, 내부 화면의 베젤 플라스틱 부분도 완전 플랫하게 바뀌었으며, 커버 화면을 봤을 때 기존 23.1대 9에서 22대 9 비율로 바뀌면서 가로 길이가 폴드5보다 살짝 체감이 될 정도로 넓어지고, 드디어 하단과 상단 부분의 베젤이 폴드5보다 얇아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후면에는 무선 충전링이 캐드 도면에 표시가 되어 있는데, 어쩌면 맥세이프 충전을 지원하는 Qi2를 지원해서 표시를 해둔 가능성이 있고, 아니면 케이스를 단순히 제작하기 위해 Qi 무선 충전 라인만 표시를 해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스의 캐드 도면을 봤을 땐 두께가 별 차이 없어 보이지만, 반대로 틴본의 캐드 도면을 확인해보면 이전에 아이스유니버스가 언급했던 대로 두께가 얇아진 모습을 확인해보실 수가 있으며, 이전에 언급된 내용에 의하면 이번 폴드6 같은 경우 두께가 접었을 때 기준 12.1mm 그리고 무게는 239g 정도로 대폭 줄어들 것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추가적인 정보나 다양한 제품들에 관한 리뷰, 팁을 확인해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본 내용은 여기까지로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통신사 사전 예약 관련 내용 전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7월 초에 발표될 새로운 갤럭시 Z 플립6와 폴드6 통신사 사전 예약 광고는 지난 S24 시리즈에 이어서 폰의 달인과 함께합니다. 이번에도 삼성 공식 혜택으로 더블 스토리지 혜택을 제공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와 같은 삼성의 기본 사전 예약 혜택 말고도 이번에 폰의 달인에서 새로운 폴더블 사전 예약을 진행할 경우 추가적으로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기기값 할인을 원치 않을 경우 최신 웨어러블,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하드웨어 사은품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남겨둔 링크에 들어가 정보를 확인한 후 예약 신청서 버튼을 눌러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받으실 수 있으며, 알림 신청을 한다고 해서 사전 예약이 진행되는 것이 아닌 이번 플립6, 폴드6에 관한 정보나 사전 예약에 관한 정보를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으며, 사전 예약 구매는 공식 사전 예약 일정에 진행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